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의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칠십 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인간의 지배 욕망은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 싶을 만큼 강렬합니다. 권력에서 나오는 전능감이 자기 스스로를 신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 없는 권력은 인간을 삼키는 괴물이며 자신과 타인을 파괴하는 무기입니다. 기드온이 죽자 권력의 공백이 생깁니다. 그러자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은 왕이 될 결심을 하죠. 사실 아비멜렉은 첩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래 부인이 낳은 칠십 명의 형제들에 비해 권력과 부를 차지하기 불리했죠. 그래서 그는 어머니의 고향 세겜에 가서 자신이 왕이 되어야 할 이유로 설득하는데요. 자기 한 사람이 세겜 사람들을 다스리는 것이 기드온의 아들 칠십 명이 다스리는 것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이건 칠십 명의 형제들이 다 왕좌를 노리는 것처럼 과장된 설명이었죠. 또 그는 자신의 아버지 기드온을 여룹바알, 즉 바알과 다투는 자라고 부르는데요. 이건 바알 숭배자인 세겜인들에게 기드온에 대한 적개심과 분노를 일으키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자신을 왕으로 세우면 친족인 당신들에게 유익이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아비멜렉의 회유에 설득당한 세겜인들은 그의 충성스러운 대변자가 되기로 의기투합하며 바알브릿 신전에 은 칠십 개로 지지 의사를 밝힙니다. 결국 아비멜렉은 그 돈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용병을 사서 형제 칠십 명을 죽이는 패륜적인 죄를 범합니다. 여러분, 왕이 되고자 하는 사람과 그를 지지하여 덕을 보려는 사람들이 의기투합할 때 발생하는 것은 거짓과 삐뚤어진 권력과 파괴입니다. 결국 하나님 없는 권력은 인간을 수단으로 이용하고 욕망에 반대하는 이들은 가차없이 희생시킵니다. 생명의 존엄성, 인간의 가치, 공동체의 아름다움은 안중에 없고요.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권력에 대한 강렬한 욕망을 감추지 않습니다. 정의로운 나라, 국민을 위한 나라를 세우겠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불만을 부추기고 욕망을 자극하고 분열과 분쟁을 일으키죠. 여러분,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기도하며 지혜와 통찰을 구할 때입니다. 올바른 분별력과 올바른 시민 정신이 짐승을 통제하고 길들여 보호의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하루 나를 넘어 나라와 세계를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국가의 흥망성쇠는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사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소서. 올바른 지혜와 분별력으로 살게 하소서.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주님의 강 넘치고 주 임하시네. 주님의 성령이 온 세계 위에 열방을 만지고 그 사랑 주네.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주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네. 주님의 깃발 들고 주 찬양하네. 주님의 성령이 온 세계 위에 분열은 그치고 하나 될 수 있게 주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네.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주님의 강 넘치고 주임하시네. 주님의 성령이 온 세계 위에 열방을 만지고 그 사랑 주네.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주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네. 주님의 깃발 들고 주 찬양하네. 주님의 성령이 온 세계 위에 분열은 그치고 하나 될 수 있게 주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네. 열방을 만지고, 열방을 만지고 그 사랑 주네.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분열은 그치고, 분열은 그치고 하나 될 수 있게 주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네.